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이번 영상도 앞서 올려드린 영상이랑 똑같은 건물이에요. 한울파크1 건물이고요. 이제 건물 자체의 중간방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월세는 관리비 포함해서 기존에 45만원, 47만원 놓다가 지금 월세 42만원, 43만원까지 내렸어요. 지금 공실이 말씀드린 대로 3개가 한 번에 나와서 지금 임대료를 조금 조정을 한 상황입니다. 자, 방은 이제 각 층별로 중간 크기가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먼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출입구에서 찍으면 이런 크기예요. 층고는 높고, 자, 여기 공간이 뭐 앞에 있었던 영상보다 훨씬 넓죠. 여기 지금 소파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에 퀸 사이즈 프레임 들어간 침대가 들어가도 되고, 옷장, 행거 다 들어가는 크기예요. 여기 기본 단층만. 자, 그리고 복층. 자, 복층 자체도 퀸 사이즈 매트리스가 들어가는 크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고, 자, 아쉬운 거는 향은 남향인데 옆 건물이랑 메다수가 그래도 한 1m 이상은 떨어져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오늘 날씨가 어둡기는 한데 해가 이제 한 이 정도 선밖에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계단 끝 라인, 저기가 한 7, 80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 정도까지밖에 해가 안 들어와서 우선 채광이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자, 주방, 출입구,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철제로 돼 있어서 튼튼합니다. 자, 층고 높고, 아차차차. 자, 퀸 사이즈 들어가도 널찍해요. 굉장히 폭이 넓어서 지금 여기에서 여기가 한 160선 나올 것 같은데 160선 나올 것 같아요. 제 느낌상. 퀸 사이즈가 150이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 벽걸이 TV가 앞에 있는데 저기에서 여기 메다수가 4m는 될 거예요. 4m가 넘어갈 거예요. 여기에 소파 두셔도 되고, 이렇게 소파 두셔도 되고, 여기에 침대가 들어가도 되고, 여기 뭐 옷장이 들어가도 되고, 행거가 들어가도 되고, 다 됩니다. 자, 단 아쉬운 점은 향은 남향인데 앞 건물이랑 메다가 기네요. 2m 조금 넘겠네요. 조금 이제 막혔어요. 4층은 해가 밝은데 지금 2층이다 보니까 3, 4층은 밝지만 2층이다 보니까 해가 딱 드럼 세탁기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월세 지금 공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저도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기존 관리비 포함해서 45만원, 47만원 선 놓다가 지금 42만원 그리고 43만원 정도까지 조정이 돼요. 이사 날짜가 빠르신 분들은 조정을 조금씩은 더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